전기기능사 필기 기출 문제 구독, 좋아요. 서로 다른 종류의 안티온과 비스무트의 두 금속을 접속하여 여기에 전류를 통하면 그 접점에서 열의 발생 또는 흡수가 일어난다. 주열과 달리 전류의 방향에 따라 열의 흡수와 발생이 다르게 나타나는 이 현상은 정답 일 번 펠티의 효과. 삼상 권선형 유도 전동기의 기동시 이 차 축의 저항을 접속하는 이유는 정답 일 번 기동 토크를 크게 하기 위해. 정속도 전동기로 공작기계 등에 주로 사용되는 전동기는 정답 일 번 직류 분권 전동기. 동기 전동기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정답 사 번 직류 여자기가 필요하지 않다. 직류 발전기의 철심을 규소 강판으로 성층하여 사용하는 주 된 이유는 정답 이 번 맴돌이, 전류손과 히스테리시스손의 감소. 삼상 유도 전동기의 회전 방향을 바꾸기 위한 방법은 정답 이 번 삼상의 삼 선 중 이 선의 접속을 바꾼다. 계자 철심에 전류자기가 없어도 발전되는 직류기는 정답 사 번 타여자기. 양방향으로 전류를 흘릴 수 있는 양방향 소자는 정답 삼 번 트라이악. 삼상 제어 정류회로에서 점호각의 최대값은 정답 이 번 백오십 도. 주파수 육십 헤르츠의 회로에 접속되어 슬립 삼 퍼센트 회전수 천백육십사 알피엠으로 회전하고 있는 유도 전동기의 극수는 정답 이 번 육 극. 일반적으로 분기회로의 개폐기 및 과전류 차단기는 전하복 내간선과의 분기 시점의 전선의 길이가 몇 미터 이하의 곳에 시설하여야 하는가? 정답 일 번 삼 미터. 가공전선의 지지물에 송탑 또는 승각용으로 사용하는 발판 볼트 등은 지표상 몇 미터 미만에 설치하여서는 안 되는가? 정답 사 번 일 점 팔 미터. 전선과 기구단자 접속 시 누름 나사를 덜 죄 때 발생할 수 있는 현상과 거리가 먼 것은 정답 삼 번 절전. 나전선 상호를 접속하는 경우 일반적으로 전선의 세기를 몇 퍼센트 이상 감소시키지 아니하여야 하는가? 정답 삼 번 이십 퍼센트. 전동기에 공급하는 간선의 굵기는 그 간선에 접속하는 전동기의 정격전류의 합계가 오십 암페어를 초과하는 경우 그 정격전류 합계의 몇 배 이상의 허용 전류를 갖는 전선을 사용하여야 하는가? 정답 일 번 일 점 일 배. 제일 종 접지공사의 접지선의 굵기로 알맞은 것은 단 공칭 단면적으로 나타내며 연동선의 경우이다. 정답 삼 번 육 제곱밀리미터 이상.
저압 연접 인입선의 시설과 관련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정답 이 번 전선의 굵기는 일 점 오 제곱밀리미터 이하일 것. 금속 관공사에서 금속관을 콘크리트에 매설할 경우 관의 두께는 몇 밀리미터 이상의 것이어야 하는가? 정답 삼 번 일 점 이 밀리미터. 절연 전선으로 가선된 배전선로에서 활선 상태인 경우 전선의 피복을 벗기는 것은 매우 곤란한 작업이다. 이런 경우 활선 상태에서 전선의 피복을 벗기는 공구는 정답 일 번 전선 피박기. 금속재 케이블 트레이의 종류가 아닌 것은 정답 사 번 크로스형. 전선로의 직선 부분을 지지하는 애자는 정답 일 번 핀애자. 저압 옥외 조명시설에 전기를 공급하는 가공전선 또는 이중전선에서 분기하여 전등 또는 개폐기에 이르는 배선에 사용하는 절연전선의 단면적은 몇 제곱밀리미터 이상 이어야 하는가? 정답 이 번 이 점 오 제곱밀리미터. 사람이 접촉될 우려가 있는 것으로서 가요전선관을 새들 등으로 지지하는 경우 지지점 간의 거리는 얼마 이하이어야 하는가? 정답 삼 번 일 미터 이하. 녹아웃 펀치와 같은 용도로 배전반이나 분전반 등의 구멍을 뚫을 때 사용하는 것은 정답 이 번 홀소. 흥행장의 무대용 콘센트 박스 플라이 덕트 및 보더 라이트의 금속재 외함은 몇 중 접지 공사를 하여야 하는가? 정답 삼 번 제삼 종. 콘크리트 직매용 케이블 배선에서 일반적으로 케이블을 구부릴 때 피복이 손상되지 않도록 그 굴곡부 안쪽의 반경은 케이블 외경의 몇 배 이상으로 하여야 하는가? 단 단심이 아닌 경우이다. 정답 삼 번 여섯 배. 조명용 백열전 등을 호텔 또는 여관 객실의 입구에 설치할 때나 일반 주택 및 아파트 각 실의 현관에 설치할 때 사용되는 스위치는 정답 일 번 타임 스위치. 소맥분 전분 기타 가연성의 분진이 존재하는 곳의 저압 옥내 배선 공사 방법 중 적당하지 않은 것은 정답 일 번 애자 사용 공사. 절연전선을 동일 플로어 덕트 내에 넣을 경우 플로어 덕트 크기는 전선의 피복절 연무를 포함한 단면적의 총합계가 플로어 덕트 내 단면적의 몇 퍼센트 이하가 되도록 선정하여야 하는가? 정답 삼 번 삼십이 퍼센트. 전압의 구분에서 고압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옳은 것은 정답 삼 번 직류는 칠백오십 볼트를 교류는 육백 볼트를 초과하고 칠 킬로볼트 이하인 것. 구독, 좋아요.